자, 34회 기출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34회 기출문제에서는 똑같은 문제, 재출제된 문제가 28문제, 28문제 재출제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1번 보겠습니다. 자, 수익과 관련된 일반 사항인데, 자, 고객과의 계약에 생기는 수익에 규정된 내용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2번을 보시면 자산은 고객이 그 자산을 통제할 때 또는 기간에 걸쳐 통제하게 되는 대로 이전된다. 이 경우 고객이 자산을 통제하는지를 판단할 때 그 자산을 재매입하는 약정은 고려하지 않는다. 재매입하는 약정도 고려하라라고 문단 34인가요? 거기에 돼 있습니다. 규정이 돼 있어요. 자, 해설의 본론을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은 고객이 그 자산을 통제할 때 이전된다. 아, 참고로 우리가 이제 회계학적으로 수익의 인식과 관련해서 어떤 옛날의 회계 기준에서는 판매가 되거나 이렇게 이제 인도가 됐을 때 그런 인식 시점을 그런 식으로 가져갔는데, 요즘은 조금 이제 뭐 철학적이죠. 약간 우리 KIFRS가 좀 철학적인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인도나 이런 개념이 아니라 통제로 판단합니다. 지금처럼. 참고로. <clears throat> 이게 좀 어렵죠. 좀 뭐라 할까요? 두리뭉실하다고 할까요? 뭐 그런 게 있고 뜬구름 잡는 얘기 같기도 하고. 어쨌든 자, 밑에 고객이 자산을 통제하는지를 판단할 때 그 자산을 재매입하는 약정을 고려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기업이 자산을 판매하면서 일단 어떤 특정 일에 그다음에 어떤 특정 가격으로 재매입을 할 거야 라는 그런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고객은 당해 자산을 통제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이제 그런 경우입니다. 기업이 자산을 계속 인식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요. 요게 이제 우리 이론 강의에서 강의가 됐던 재매입 약정이라는 말이 있었죠. 폭발시켰죠. 우리가 지금 회계 처리까지. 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가 되었다고 해서 통제가 이전된 것은 아닙니다. 재매입이 약정이 있다 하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그 자산을 재매입하는 약정을 고려해야 돼요. 통제 얘기를 할 때는, 통제를 판단할 때는.
자, 그 다음 전부 재출제가 됐고요. 쭉 넘어가셔서 자, 7번 보겠습니다. 자, A 회사는 01년 1월 1일 건설계약의 그 두 번째 연도, 2차 연도 계약 손익을 묻고 있습니다. 1월 1일 B 회사가 발주한 공사 계약을 5억 원에 수주하였다. 해당 공사는 03년에 완공될 예정이다. 해당 공사와 관련된 원가 자료가 다음과 같은 경우 A 회사가 동공사와 관련하여 02년에 인식할 계약 수익, 계약 원가, 계약 이익은 각각 얼마인가? 자, 우리가 하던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표 자료는 발생 누적 계약 원가와 추가로 소요될 계약 원가 추정액 이 두 개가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두 개를 합치면 뭐가 돼요? 합치면 추정 총 계약 원가가 됩니다. 따라서 진행률을 안 구해볼 수가 없죠. 자, 먼저 01년 진행률을 한번 구해보면은 두 개를 합쳐야 되겠죠? 자, 합칩니다. 발생 누적 계약 원가 2억에다가 추가 원가 2억 원 합치면은 추정 총 계약 원가가 4억입니다. 4억 중에서 단기 누적 원가 2억 원이 차지하는 비율. 벌써 50%네요. 그러면은 50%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 02년. 02년까지만 하면 되죠. 우린 02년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발생 누적 원가가 3억 원이고 추가로 소요될 원가가 1억 원입니다. 두 개 합치면 4억이죠. 추정 총 계약 원가 4억 원. 그 중에서 누적 원가가 차지하는 비율, 누적 원가 3억 이렇게 나오네요. 75%. 자, 진행률은 무조건 먼저 구해 주셔야겠고, 그다음 바로 계산하죠. 자, 계약손익, 계약이익은 계약 수익에서 계약 원가를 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계약 수익을 먼저 구합니다. 계약 수익.